여러분, 혹시 며칠 전에 SBS 모닝와이드 씨씨티비로 본 세상이라는 코너를 보셨나요? 제가 거기 출연해서 아주 뜨거운 사건 하나를 분석해드리고 왔는데요. 바로 화장실 쓰려면 커피를 사라고 손님을 못 나가게 막은 사장님 사건입니다. 사실 우리 한국인들 정서상 아, 화장실 정도는 좀 그냥 쓰게 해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따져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카페 화장실은 어떤 시청에서 관리비를 내주는 개방 화장실이 아닙니다. 엄연히 사장님의 소중한 사유재산이에요. 내 집에 모르는 사람이 들어와서 화장실 쓰고 가면 당연히 기분 좋지 않잖아요. 똑같습니다. 사장님이 커피 산 사람만 이용 가능이라고 써붙이는 건 법적으로 완벽하게 정당한 권리입니다. 어, 그러면 만약에 사장님 몰래 쓱 들어가서 화장실 쓰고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걸리면 건조물 침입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외부인 출입금지라고 명시된 곳에 허락 없이 들어가는 건 영업장의 평온을 깨는 행위거든요. 화장실 한번 잘못 갔다가 경찰서에서 조서 쓰는 상황, 절대 농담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 사장님 대응도 문제가 될 수 있죠. 음료를 안 사면 못 나간다며 만약 몸으로 문을 막아서였다면 이건 감금죄나 강요죄가 해당될 위험이 있습니다. 법원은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혹은 심리적으로 압박해서 못 나가게 했다면 그 자체를 감금이라고 봅니다. 커피값 몇천 원 받으려다가 사장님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야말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되는 거죠. 결국 정답은 심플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급하시면 당당하게 아, 너무 급해서 그런데 음료 하나 결제하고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거절할 사장님 거의 없습니다. 사장님들도 무단 이용자와 직접 몸싸움을 하기보다는 차분하게 퇴거를 요청하거나 혹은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법적으로 본인을 보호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상가 분쟁이나 억울한 일로 고민 중이시라면 언제든 저에게 연락주세요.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